안녕하십니까? 오월 십구일 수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뉴스데스크의 아이린입니다. 유럽과 미국의 코비드 십구가 안정세에 진입하였다고 판단되어서 현황 보도를 이틀에 한 번씩만 하여 드리겠습니다. 첫 뉴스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정신을 못 차리던 유럽 국가들이 이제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동안 잠잠하던 이유 정부도 연일 영국에 공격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럽 시민 이민 문제와 관련 유럽 법원에 영국을 제소하였는가 하면 연근해 어업권 문제를 빨리 해결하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어업권 문제만큼은 영국은 확실한 속셈이 있습니다. 보리스 수상이 천명했다시피 영국은 국제법상의 영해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부터는 그동안 축소된 영국 연안 어업을 활성화시킴으로써 수천 명의 실질적 고용을 창출할 수 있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프랑스와 네덜란드는 현재는 고기를 잡고 있지만 내년부터 영국 연근해에서 고기를 못 잡게 된다는 사실은 참을 수가 없는 스트레스가 되고 있습니다. 당장 수천 명의 실업자가 발생하는 것은 물론 유럽 대륙을 상대로 한 수산물 공급에 문제가 생기고 생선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눈앞에 보이기 때문입니다. 유럽연합이 미셀 바니에 브렉시트 협상 수석 담당자는 영국의 무성의로 그동안 협상을 위한 회의를 하지 못해서 충분한 회의를 할 수 있도록 트란짓 기간을 일 년 더 늘려야 한다고 볼멘 소리를 합니다. 그러나 영국 정부는 꿈도 꾸지 말라고 잘라 말합니다. 영국이 일 년 더 기간 연장을 하면 순비용으로 백억 파운드, 총비용 개념으로 이백억 파운드가 더 필요하다고 마이클 고브 랑카스터 하우스 Chancellor는 주장합니다. 다음은 아프리카 르완다의 독재자이자 살인마였던 펠리시앙 카부가가 도주 이십삼 년 만에 프랑스의 한 아파트에서 체포되었다고 영국 스카이 티비가 보도하였습니다. 카부가는 르완다 대통령으로서 독재 정치를 하면서 정치적 반대자들을 처단하는가 하면 이민족들을 대량 학살하는 제노사이드를 자행하다가 유엔 평화군이 진주하면서 국제재판에 회부하자 도주하여 그동안 숨어 살았습니다. 다음은 어제 오월 십팔일 월요일 후는 백구십사 개 회원국이 참가하는 세계보건회의를 대규모 화상회의로 개최하였다는 소식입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세계보건기구가 코비드 십구 문제를 다루면서 형평성을 잃고 중국의 꼭두각시처럼 행동함으로써 세계적으로 많은 사망자를 발생시켰다면서 삼십 일 이내에 더블유에이치오가 근본적으로 자체개혁하지 않으면 미국이 보조하는 자금을 중단하고 필요하면 미국은 기구에서 탈퇴하겠다는 서한을 테드로스 게브리서스 총재 앞으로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은 본 방송 박지현 제작팀장이 외신들 전하는 김정은 사망설을 간추려 제시하는 북한 관련 소식입니다. 서방 뉴스들은 김정은이 죽었는가 하는 기사들을 연속 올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평양 광장에 걸려있는 김일성, 김정일 대형 초상화가 사라진 것인데요. 김정일이 죽은 후 두 통치자의 초상화는 평양 광장에 걸려 있었으며 현재까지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월요일 위성 사진에 의하면 열병식 준비를 하는 모습도 보이지 않고 있으며 초상화가 사라진 이유는 새로운 초상화를 설치하기 위한 준비가 진행이 될 것이라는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이 두 통치자의 초상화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쿠바 대통령이 평양 방문 당시 정상회담에서 처음으로 공개되었습니다. 또 다른 추측은 시월 십일 북한 당창건 칠십오 주년 맞으면서 보수 공사에 들어갔다고 추측하는 보도도 있습니다. 또한 지난 사월 이십여일간 잠적했다가 오월 이일 순안 인비료 공장에 나타난 후 또다시 잠적한 김정은 건강에 관심이 모아지고 그가 심장 수술을 했을 수도 있고 그 결과에 따라 사망 혹은 심각한 상태에 있을 것이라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북한 군 요직에도 새로운 변화가 생겼다며 총참모장은 리영길에서 박정천으로, 인민무력상은 노광철에서 김정관으로 변경이 되었고 대남, 해외 활동을 총괄하는 정찰국장에는 림광일, 김정은 근접 경호 호위사령관은 곽창식으로 변경한 사실을 보도하며 내부 안에서의 막강한 위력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덧붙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기사들을 보시려면 유튜브에서 영국의 소리방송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